35대 경덕왕릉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경주 시내에서 서남쪽 멀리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다만 이 무덤이 경덕왕릉으로 비정된 건 체계적인 학문이 도입되지 않았던 조선시대의 비정으로 현대 학자들의 연구 결과 이 고분이 실제 경덕왕의 능이 아니라는 주장이 이건직 교수 등 학계에서 제기되고 있다. 이 무덤의 양식은 경덕왕 때보다 좀 더 후대의 양식이기 때문이다. 이건직 교수는 이 무덤이 제39대 소성왕의 무덤으로 추정했으며 실제 경덕왕릉은 현대의 김유신 장군으로 알려진 그 고분이라고 비정했다. 그리고 실제 김유신 장군의 무덤은 무열왕릉 맞은편의 각각묘라고 주장했다. 그래야 왕릉과 능원의 양식이 시대별로 발전해 나가는 순서가 들어맞기 때문이다. 그러나 조선시대 비정 이후 각자 수백 년간 제사를 지내왔는데 이제 와서 모두 바꾸기는 현실적으로 어렵기에 공식적으로는 이 고분을 경덕왕릉으로 지정하고 있다. 경덕왕은 성덕왕의 아들이며 이름은 현영이다. 신라왕실의 전제왕권이 쇠퇴되기 시작하는 시기에 왕위에 올라 행정구역, 개편, 직제개편 등을 단행하였다. 봉분은 둥근 모양이며 무덤 주위에 봉분을 보호하기 위한 둘레돌을 둘렀다. 둘레돌은 목조 건축물의 돌 기단 같은 형태로 되어 있는데 바닥돌을 깔고 그 위에 면석을 둘렀다. 면석 사이에는 기둥 역할을 하는 탱석을 배치하였다. 탱석에는 두 칸 건너 하나씩 무인복장을 하고 무기를 든 12지상이 조각되어 있다. 면석과 탱석 위에는 덮개돌이 놓여있다. 이 둘레돌에서 약간 떨어진 곳에 돌기둥 5개를 세워 난간을 둘렀다. 무덤 앞에는 안상문을 새긴 높은 석상이 놓여있다. 그러나 통일신라시대 왕릉에서 볼 수 있는 돌사자, 문인석, 무인석 같은 석조물은 보이지 않는다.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 기록되어 있는 무덤의 자리가 이곳인지 확실치 않고 둘레돌을 다듬는 수법이나 12지상의 조각 수법이 신라 후기에 속하는 것으로 보여 이 무덤이 경덕왕의 무덤인지 의문시하는 견해도 있다. 경덕왕의 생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제33대 성덕왕의 삼남이며 어머니는 소덕왕후이다. 제34대인 효성왕의 동복 동생으로 원래대로라면 왕위를 계승할 가능성이 적었지만 효성왕이 아들이 없어 태자로 책봉되고 왕위에 올랐다. 왕비로 사량부인과 마늘부인이 있다. 나당전쟁 이후 당나라와 소원해졌다가 부왕인 성덕왕 때에 다시 당나라와 우호관계를 정립한 이후 경덕왕 시대에는 당나라와의 교류가 크게 늘었다. 신라의 제도, 지명, 관직 등을 당나라식으로 개편하는 환화 정책을 펼쳤다. 현대의 대한민국에서 쓰는 수많은 한자 지명들이 대부분 이 경덕왕 때 처음 만들어졌다. 덕분에 이에 대한 기록이 대거 남아있어 고구려어나 백제어, 신라어 등의 고대 한국어 제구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
산업발전에도 힘을 기울여 신라 중대의 전성기를 이루게 된다. 반대로 말하자면 이때부터 신라는 조금씩 쇠퇴하기 시작했다고 말할 수도 있으며 원인은 전제 왕권 구축에 대한 진골 귀족들의 반발이었다. 한편 일본과의 사이는 계속 좋지 않았다. 성덕왕 즉위 후 신라가 왕성국이라며 일본보다 높은 위상을 주장하자 일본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752년에 잠시 김태렴이라는 인물이 신라의 사신으로 일본을 방문했긴 했지만 다음해인 753년에는 신라는 일본 측 사절을 무례하다는 이유로 문전박대했다. 이후 일본은 신라 침공 계획을 세우며 500여 척의 배를 동원하는 등의 준비를 했지만 최종 책임자였던 권신 후지와라노 나카마로가 역모죄로 참수당하면서 746년 흐지부지되었다. 일본이 침공을 못한 결정적인 원인은 발해 문왕이 동의하지 않아서였는데 발해는 대충 일본의 비위만 맞춰주면서 신라 침공 계획에는 차일피일 미루는 식으로 회피해버렸던 것이다. 이때 경덕왕이 전면적인 군제 개편을 또 단행하게 되는데 이는 뜻밖의 후삼국 시대 당시 후백제에게 밀리던 신라를 지켜주어 서라벌 함락을 무려 7년이나 늦추게 했다.